여러분, 안녕! 오늘 선생님이랑 같이 공부할 것은 바로 짜잔! 이거예요. 이거 이름이 뭘까요? 한번 생각해 볼까요? 이거는 누르면 꾹 들어가요. 한 번 더 눌러볼까요? 꾹! 우와! 한 번 더 눌러봐요. 꾹! 이번에는 길쭉하게 늘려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쭉, 쭉. 조금 더 늘려볼까요? 쭉. 와, 늘어났어요. 이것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맞았어요. 클레이. 클레이예요. 그러면 클레이의 성질을 한번 알아볼까요? 같이 한번 합쳐봐요. 짜잔, 합쳤나요? 클레이가 어때요? 말랑말랑해요. 말랑말랑. 그리고 또 쫀득쫀득, 쫀득, 쫀득. 이번에는 클레이는 나눌 수 있어요. 나눠볼까요? 하나, 둘, 셋. 우와, 두 개가 됐네요. 한 번 더 나눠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짠! 어? 세 개가 됐어요. 그러면 한 번 더 나눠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짜잔! 오, 네 덩어리가 됐어요. 클레이는 이렇게 자유롭게 나눌 수 있어요. 그럼 이번에는 뭐를 할 수 있을까요? 맞아요. 합쳐볼게요. 네 개가 하나로 합쳐집니다. 헉, 다시 원래처럼 하나로 합쳐졌어요. 그리고 클레이는 누르면 납작해져요. 한번 꾹 눌러볼게요. 손바닥을 이용해서 꾹꾹꾹꾹꾹꾹꾹꾹꾹꾹꾹꾹 눌렀더니 납작해졌어요. 그럼 이번에는 돌돌돌돌 말아볼까요? 끝에부터 잡고 두 손으로 돌돌돌돌 김밥 마는 것처럼 오, 돌돌 말렸어요. 아 참! 이건 정말 중요한 게 있어요. 절대 먹으면 안 돼요. 먹으면은 배가 아파요. 그리고 클레이는 오래 놔두면 굳어서 딱딱해진답니다. 그래서 다 쓴 클레이는 지퍼팩이나 플라스틱 상자에 넣어서 뚜껑을 닫아서 보관해야지 오래 쓸 수 있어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